자, 우리 현대차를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현대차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변동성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 현대차 이번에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줬습니다. 말 그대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 초급등이 나와줬는데 이번에 여러분들 또 여러 가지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이 나왔겠죠. 자, 어떤 호재였냐? 한국의 이 대미 수출 자동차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인하하는 내용이 이번에 미국 연방정부 관보에 게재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지금 관세 하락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얘기가 나왔을 때 뭐예요? 우리 현대차가 이미 한 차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역시나 이번에도 똑같이 그러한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이 상당히 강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엔비디아 씨이오인 젠슨 황이 한국에 직접 방한을 해서 우리 현대차에게 또 좋은 말을 해줬었죠. 삼성과 에스케이, 현대차 등의 에이아이 칩 공급 계약 전망이 있다라는 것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매출 자체가 직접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슈가 현재 너무나 많기 때문에 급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게다가 이번에 십이월 달 금리 인하 소식까지 있기 때문에 수급이 다른 날보다 훨씬 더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를 잘 가져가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가 현대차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만 원 적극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자, 이십만 원이 뭐예요? 이십만 원 이때죠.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계속 올렸죠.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 아직 안 늦었습니다. 아직도 안 늦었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 계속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현대차니까 그냥 현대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대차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또 공유드리는 게 뭐예요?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 제가 각종 노하우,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들 매번 공유를 드리고 있죠. 반드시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가 언제예요, 여러분들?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봤었을 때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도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던 거 추가 급등이 연속으로 또 나와줬었죠. 그리고 우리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종목도 제가 같이 드렸는데 역시나 당일부터 바로 수익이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봤다 인증사진 올려주셨습니다. 게다가 글로벌 텍스프리는 뭐예요? 추가 급등이 한 차례 더 나왔죠. 팔 퍼센트가. 그래서 브이아이까지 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공유드릴 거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있었던 뉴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 십일월 일일부터 지금 관세 십오 퍼센트 현대차 연손실 얼마? 삼 조 줄어든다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관세가 크게 낮아지면서 자동차 업계에서 실적 자체가 크게 개선이 될 것으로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에 원달러 환율 자체가 유지가 된다면 관세 효과랑 딱 맞물려서 실적 방어에 긍정적인 영향이 나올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거든요. 각종 증권사에서 이 긍정적인 평가가 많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세 영향이 진짜 상당히 큰 게요. 여러분들 이번 관세가 딱 인하가 되면서 전년 손실 대비 얼마? 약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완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 매출액 성장률 목표가 전년 대비 약 두 배가량 두 배가량 상승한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수급이 많이 들어오면서 추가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증권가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도 또 몇 번 올라올 수 있는 정부의 수혜도 현재 가득 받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 지금 현재는 현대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기차 관련해서도 전망이 점점점 좋아지고 있고 애초에 매출 자체가 직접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분들이 현대차니까 그냥 여러분들 쉽게 현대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 버튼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우리 현대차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제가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또 공유드리는 게 있잖아요. 뭐요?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각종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들 추천 진짜 매일 드리고 있잖아요. 이건 반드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거 한 번씩 제가 다 보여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와이씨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연속적으로 나와주면서 갭상승 출발 나오고 팔 퍼센트가 넘는 수익 구간 잡아갔었죠.
자, 그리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십 퍼센트가 넘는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주가 상승이랑 연결이 됐었고, 자, 제가 이렇게 와이씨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이것도 팔 퍼센트가 넘는 추가 급등 나오면서 수익 크게 나고, 네오셈 진짜 초대박이었죠. 얘는 당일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같이 어보브 반도체랑 큰 수익 가져갔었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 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십 분이라도, 제가 막 삼십 분, 한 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십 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